21살, 22살, 남자 22살, 21살. 옛날에는 조혼을 일찍 해도, 결혼을 일찍 해도 부모가 이렇게 보살피고, 또 결혼하면 죽을까지 살 것 같으니까 결혼해서 잘 살았죠. 근데 요즘은 일찍 결혼한 사람들이 이혼할 확률이 제가 봤을 때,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궁합은, 자, 궁합을 볼게요. 자, 나는 나무, 큰 나무, 남자는 조그마한 나무. 자, 여기 남자가 양쪽에 두 명 있죠. 인신충, 인신충, 욱하는 성질도 있고 고집도 있고 이런 사주인데, 이제 이 사주를 보게 되면 여기가 을사죠. 예, 을사. 상관 좀 까다로운 여자가 걸려요. 이런 남자들은. 자, 둘이 고집은 있고요. 여기 편재, 또 여기 정재, 예, 여자가 두 명 있죠. 그래서 일찍 결혼하면 이혼해서 이제 두 번씩 이렇게 가겠죠. 아마 둘이, 지금 만난 것은 둘이 잘 사귀다가 또 헤어지고 이제 좋은 남자를 만날 거다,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궁합을 보게 되면 이 사신합이라고 해서 합은 밑으로 이제 합이 들어있죠. 그러니까 내 사주가 바뀐 거예요. 내가 남자, 남자는 여자 같은 을목, 갑목 을목, 사신합 합쳤는데, 사신합 합쳤는데 극합이라 그래요. 이렇게 불하고 이제 저기하고 이렇게 합쳐져 있어요. 그러니까 둘이 만날 수는 있으나 일찍 결혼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운이다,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이런 사주들은 일찍 결혼하면 이혼해요. 왜냐하면 여자가 이렇게 양쪽으로 있고 나도 남자가 이렇게 두 명씩 이렇게 보이면은 또 팔자대로 이 여자 치우면 이게 나겠죠. 남자 입장에서 봤을 때. 또 나는 또 이렇게 두 명이 있는데 또 안 되죠. 그러니까 잘 생각해서 좀 사귀다가 나중에 또 궁합은, 사주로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육효, 육임 이런 걸로 또 자세히 봐야 돼요. 또 관상도 중요하고요. 이 정도 할 테니까, 잘 참고하세요.